돌아오지 말아야 할 그 녀석이 돌아왔다? 이천 년대를 주름잡은 세기말 패션. 최근 블랙핑크 제니가 어떤 옷을 입은 사진이 Instagram에 공개되었는데요. 바로 이 트레이닝 셋업. 아, 어디서 봤는데. 기존 레트로 룩들과는 다르게 이것을 Y2K 패션이라고 부릅니다. Y는 연, 투케이는 이천, 합쳐서 이천 년을 뜻합니다. 사실 와이투케이는 컴퓨터와 관련된 용어입니다. 뭐? 컴퓨터는 연도를 끝에 두 자릿수만 인식하는데요. 따라서 이천 년의 뒷자리 공공은 천구백 년의 공공과 혼동이 일어나게 되었죠. 이렇게 발생하는 사회적 혼란을 천년대의 오류라고 하며 흔히 알고 있는 밀레니엄 버그라고도 합니다. 밀레니엄 버그로 인해 꽤 골치 아픈 일들도 발생했는데요. 법원 소환장 날짜가 이천 년이 아닌 천구백 년이 되어버렸던 와이투케이는 이제 알았다. 그럼 Y2K 패션은 뭐지? 미디가 짧아 골반이 드러나는 low-rise 청바지, 상의와 하의 색깔을 맞춘 핑크 벨벳 트레이닝복, 키치한 액세서리와 화려한 패턴이 이에 해당합니다. 흑역사다 흑역사. 대체 누가 와이투케이를 시작한 거야? 그 유명한 패리스 힐튼과 팝스타 브리트니 스피어스, 유행 선두주자 이효리와 소녀시대가. 그런데 요즘 Z세대는 어디서 이런 유행을 목격한 걸까요? 바로 하이틴입니다. 이천이십 년도 방송매체 이용 행태조사 결과 오티티 이용률은 육십육 점 삼 퍼센트, 일 위 유튜브, 이 위는 넷플릭스. 넷플릭스, 왓챠, 웨이브 등 오티티 서비스들이 과거 하이틴 작품들을 보유하고 새로운 관련 작품들도 만드니 많은 시간 오티티를 이용하는 십 대들은 와이투케이를 자연스럽게 받아들였다는 사실. 그러나 이미 이 패션을 과거에 목격한 세대들은 흠... 이미 브랜드들은 발빠르게 판매를 시작했는데요. Y2K 하면 빠질 수 없는 주시 꾸띠르는 벨벳 트레이닝복을 재현하고 마크 제이콥스도 그 시절 패션 제품들을 선보였습니다. 유행은 돌고 도는 거야! 또 제니뿐만 아니라 전소미, 선미, 태연을 포함한 많은 연예인들이 와이투케이의 시작을 알리면서 엑스와이세대의 흑역사 거리두기는 더 이상 힘들겠는데요. 올가을 돌아올 Y2K 너무 싫어하지 말라고.